김원희 씨가 너무했다.
속상하다.
엉엉엉.
응.
우엉은 이 식물 이름입니까?
그건 물개 아닌가요?
응?
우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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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엉.
응? 어? 아니, 왜 내 것만 가지고.
다시 달려가서 쳐막아야 됨.
상당히 <laughs> 진짜 씨발.
뭐야 이거? <laughs> 아 씨발 진짜 존나 웃기네.
Nope.
아. <laughs> 아.
나이스 크로스다.
아니 그저
스트라이커 없이도 골 넣는다.
보여주나?
슝.
응?
<laughs> 물리엔진 씨발.
오잉?
<laughs>
잠시만요. 아니. <laughs> 야, 이 씨발. 아니 게임이 이상해요. 아니 선수가 나와버리네.
사포나라의 중거리.
아 이런 날에 홍보가 이렇게 오잉?
<laughs> 녹화해 녹화해 씨발 이거 신고해 피파에다가.
아니 내가 지금 아니 내가
네?
뭐임?
리바우드가 원래 그래요.
공 언제 저렇게 투박하? 해 위에 위에. 한 번 더 줄게. 가자. 이 패스가 지금 사비.
하키미가 왜 여기, 하키미가 왜 여기 있는데?
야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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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또 밑에 조또. 야!
아이 개새끼야. 씨. 와. 또 러닝이다.
<laughs>
뭔데 이거? 아니 어떻게 이렇게 되지? 아니 씨발 말이 안 돼.
야 씨발 펠라이니가 대기수비를 하러 가면 어떡하는데.
인가?
다소해요.
와, 트레제게.
반데살.
<laughs> 트레제게 잘 때렸는데 머리.
반데살. 일로 주겠지? 어, 반데살. 뭔데 이거는? 어?
뭐야? 에?
오는데 한참 걸리네.
<laughs> 이거 머리에 갖다 대.
아니 이 게임 또 시작한다 이거. 아 이거. 어?
뭐야?
<laughs>
I'm 25. 역하지 마.
ZD 해야지.
<laughs> 미친 게임 씨발.
해리케인.
케인 케인.
자 PK죠.
아 레퍼리! 뭐야 벌떡.
자 PK죠.
자, 유인준 선수 과연 어디로 찰 것인가?
막아보겠습니다.
이렇게 맞겠습니다.
막아보겠습니다가 아니지. 넣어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왜 파울임?
파울이었는데요. 물음표.
야, 나 카톡 보고 있는.
혹시 반대살은 어머니는?
이게 되죠.
하지만 받을 사람이 없는 모습입니다.
자,
아, 저런 개 쓰레기 같은 cutback을 주다니 저건 축구선수를 하면 안 되는 수준입니다. 정말 역겹네요. 자, 해리케인이 위쪽에 손흥민에게, 손흥민이 위쪽에 주는 척하면서 아래쪽으로 뻥 하는 척하면서 옵사이드 트랩을 뚫어내면서 미용용용용용 미용.
<laughs> 자, 어림도 없는 공이었죠. 반대사를. <laughs> 씨발.
가자 가자 딴딴딴 딴딴딴 따다다 딴딴 따다다.
딴딴딴. 자, 1대1이죠. 영혼의 1대1. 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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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마 샤비 니마 샤비. 오.
E A 스포 E A 스포츠.
이. 오!
어?
야, 케이다!
<laughs>
<laughs> 뭐야 저게.
약발이라고요? 저 녀석, 아, 씨발. 아니, 저 새끼 씨름해요!
괜찮다.
해리케인의 파스타지 파스타지 씨발 몸빵. 으.
<laughs>
<laughs>
뭐, 씨발, 총으로 협박하면 안 꺼지면 죽인다고?
<laughs> 근데 슛도 좋다.
씨발, 나랑?
내가 잘못 누르긴 했음.
Good.
이야.
오 씨발, 저 위에 달려가는 새끼 누구냐? 아, 고메스구나.
미겔 고메스!
야! <laughs> 아니 달려오는 속도.
<laughs> 존나 빠르네. 뭐 뒤에 뭐 제트기 달았나?
야, 물건 찾았다 진짜로. 와, 뚫을 수 있나? 뚫을 수 있나? 마운트가 지금 네빌이 뚫을 수 있나 이거? 래시포드가 지금 발 안에 뚫을 수 있나 물었다 지금.
Oh shit.
공 질질 끄면 큰일 나는 거거든.
아! <laughs>
<laughs>
이건 또 옐로우야.
아니 이거 발목 들리기가 아니라 그냥 장기가 다 뒤틀렸겠구만. 코난이었냐?
어 씨, 뭐야 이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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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8명의 피오렌티나를 빛낸 인. <laughs>
오잉? 나 이런 걸 처음 본다.
리얼.
총 맞노.
야, 왜 3대 0인데? 가자.
전반 3등 별거 없다.
퍼스트 터치 가자.
니가 골 줘야 하지.
<laughs>
파스 터치. 파스 터치 파스 터치 파스 터치.
First touch.
너 뭐야 나.
First touch. First touch.
야, 뒤졌다. 파스 터치. 파스 터치.
<laughs>
채테스.
됐다 됐다.
어우. 오잉? 씨발 몸이 대화를 왜
막아라. 닉 포프라면.
나이스 딕퍼프. 뭐? 닉팝. 닉팝.
아, 미안. 아, 내가 커서인지 몰랐다.
파스 터치.
<laughs> 틀어놓으려다가.
이 선수가 오늘 생일이래요.
누가 리제가?
아니요, 해리케인이요.
어, 그래?
진짜 못 가.
알바노.
<laughs> 지금 보러 가면 어떡하는데.
<laughs> 내가 막아줄게.
야 진짜 오늘 생일이다.
됐다, 막았다. 매추 뛰라.
나이스.
뛰라. <laughs>
나 이러고 있네.
<laughs> 저요?
가자, 파워슛.
어디 가노?
<laughs>
뭐 은원 7대 999 마냥 날라가네.
아 진짜.
아, 저거 존나 웃기네 저거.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우리 차례다, 우리 차례. 준비됐다, 준비됐다. 준비 씨발 된 거 맞나 이거? 어?
어, 뭐. 아, 씨발. <laughs>
발목 돌리기.
아, 레퍼리.
나도 돌리기.
<laughs>
<laughs>
O랑 L이랑 같이 누르는 게 너무 손이 안 가. 너무 이거 뭐 하는데 이거. 아니.
에.
누나 뛰어! 자, 가자 가자 달려 달려 달려! 슛!
슛, 슛.
슛!
엥?
야, 이 씨발에 좆됐다. 내가 막는다.
발목 돌리기. 어, 내 발목 돌리노.
<laughs>
<laughs> 같은 팀 발목 돌려번호.
아아아 씨발.
같은 팀도 아니고. 이 정도면 뭐 전치 20년이다.
어떻게?
올리면 그냥 아무렇게나 찍어도 되긴 하는데.
사실 고점은 얘가 더 높긴 해요.
그지? 얘는 하나만 잘 띄우면 되니까.
뭔가?
불꽃이라도 뜨는 걸 봐야 되고.
방어구 우클릭하면은 에너지 있잖아요.
아이콘. 불꽃.
그 업그레이드.
불꽃.
불꽃.
업그레이드를 3단계까지 해요.
한국. 어?
아, 자범. 어?
아, 차 아닌데?
네, 3단계까지, 3단계까지.
박지성! 박지성!
됐어?
네.
박지성!
그리고 그 아래 보면은
박지성!
어?
거기서 오른쪽이.
오른쪽이?
어?
두 번째 칸이요, 두 번째 칸.
두 번째 칸.
어?
거기 기동성 3짜리가 있어요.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1카가 8,700억이거든?
예.
근데 1카가 2,600억이야.
너무 멀리서
아니 이건
그죠?
뛰었다고?
아니 배추 이거 봐라.
어.
아니지 않냐고.
<laughs> 박지성 떴다.
아니 나는 시간을 갈아 넣어도 안 뜨는데.
진정, 진정, 진정.
그럼 난 뭐 어떡하라고? 어떻게 되는데?
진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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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
어떡하라고? 씨발 뭐 현질하라고?
배추님 눈 감아요. 눈 까고 눈 감아. 진정, 진정, 진정.
어? 에메랄드 소울? 이거
클릭 한 번에 37,000원.
아제로스의 가오를 받아야 되는데.
으아!
눌렀죠?
아, 김배추 선수.
자, 오, 홈그라운!
자, 갑니다. 오, 홈그라운.
자, 불꽃! 스페인!
스페인.
아.
라이트백, 카르발?
얼마야?
벤자민 바bar.
뻥.
야, 이게 씨발.
뻥.
<laughs>
<laughs> 심레전드.
십자가
오브 있네, 오브, 오브.
씨.
오브.
뭐.
존나 빠르네.
어? What the?
개세네.
그 문 앞에
샤키리도 되는데. 아, 샤키리 슈퍼가 좀 세구나.
사비 슈팅 봐야 돼.
뭐야 이게?
아니 뭐 난사를 다 박아야 죽어. 캐릭터가 딜러인데.
그래 같았다.
이렇게 나한테 온다.
뭐야 이게 씨.
<laughs>
이거 뭐
해단데.
백전.
수명총 쐈나?
아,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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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벌써 그러지. 공이 저한테 안 와요.
뭐야, 저거.
예?
거짓말하고.
<laughs>
인지 모름.
공격.
어?
오이 뭐야 이게?
뭐야 이거?
여기서 ZD.
이 새끼는 프로가 맞나? 공 차는 법을 모르는데?
<laughs> 이거 뭐야 씨.
왜 이래 이거?
자, 가운데 비었고. 자, 툭, 탁, 툭, 탁, 툭.
죽 깔고 밑으로 키컨 위로 쳐라.
뭐 이거는 <laughs>
어마어마한데?
저 근데 살컵 좀 했거든요.
예.
이거 순서당
어? <laughs>
실화냐? 봐봐, 옹규야, 좋잖아. 버티잖아.
뺏으려고 하는데요, 막.
뺏으려고 하는데 가만히 있어봐. 안 뺏겨. 뺏기네. 오케이, 한 골 먹고 시작하자. 바이.
<laughs> 왜? 아니, 이거 가만히 두고 설문조사 좀 하려고 했더니,
뭐 써보고 싶다고?
헤네시.
아.
아니 이게 왜 맞추긴데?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에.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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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오른쪽 왼쪽. 원만한 합의 원만한 합의 빨리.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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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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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에라이.
오른쪽이라니까?
진짜 왼쪽임.
오케이 반각.
오른쪽, 오른쪽.
왼쪽으로 했지?
골키퍼 기준 오른쪽이라 했잖아. 갖고 돌이 때리지? 야!
뭐야 왜 들어가? 이거 왜 들어가?
앞으로.
아!
왼쪽 오른쪽 가운데, 왼쪽 오른쪽 가운데, 왼쪽 오른쪽 가운데.
무조건 파넨카다.
<laughs>
손 한 번으로 시작하는 게 개웃김.
골, 골.
손 한.
오.
개멋있어, 태형이.
Yeah, I know. Thank you, thank you. 아, 씨발, 좆됐다.
병신.
안돼!
와, 이걸 못 넣는다고요?
어휴, 병신 같은 새끼.
야스퍼 실러슨.
저기 봐 이제 못한 말이 있어요.
아니요, 이거 골키퍼 바꾸셨으면은 제가 넣습니다.
네.
야스퍼.
아, 이게 안 들어가네. 지단부터 바꾸려고요, 진짜로.
넣을까? 안 넣을게.
<laughs> 씨. 아니 이게 PK인데 씨. 어. 아 씨. 야 씨.
어허이, 이거 참. <laughs>
아 씨.
두시 까비 잘못 쳤다.
Hey!
오, 잠깐만요.
What are you doing?
잘해봐라.
쏘리.
<laughs> 고급 영어 구사 미쳤다.
Oh, mistake.
<laughs> 갔는데.
Sorry, 심판.
준비 준비 준비. Oh shit. Oh my.
Why we three back? Why?
We are three back.
Hey, where is Kalulu? My brother Kalulu.
Oh shit, fuck.
어?
어?
호나우두가 나와야 돼요.
<laughs>
Nope. 왜 불이야?
나 A 키 안 눌렀는데 왜 A 태클한데 이거.
아니 지끼리 쳐부딪히고 난리 났네 게임. 아니 게임이 이상해요.
뭐야?
<laughs>
Nice.
Why?
Just.
아니 봐줘 미쳤냐?
존나 빠르긴 하다. 왜 저렇게 빠르냐 저거.
뛰어봐. 따라가나 보자.
갤러리 갤러리.
뛰는 중 뛰는 중 뛰는 중.
오 씨.
씨발 깜짝아.
마팁 될 뻔했노.
<laughs>
마티.
씨 이거 어.
못 녹화지 않노? 씨. 메시 is goat goat goat.
아니 왜 걷다 주는 거야? <laughs> 아 뭐야 씨. 이거 염소 풀어놨다.
미친 게임아.
아니 이 미친 진짜 지랄하고 있네. Q떡 눌렀는데 왜 그냥 W 나가?
어?
이건 또 뭐야? 아 이거 뭐야 이것도?
아니.
<laughs> 씨발.
어? 꼬머리 2,400억. 바로 귀속.
매물 많아요.
어?
매물 있어요?
개 많아.
아우.
안가 지금 23장.
단순하다니까. 가자. 어어. 오케이. 아 씨발. 오야 빡야 가자.
잉 뿌잉 퐁.
빵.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니 나 근데 진짜 뻥 안 찌르고 굴리트 저기 위에서 넣은 걸 본 적이 없음. 상대든 아군이든. 아니 미안 미안 미안. 이래서 아! 야 그 수비를 그렇게 하면 걸어라 그냥 걸어라.
Nope.
나 못 나올 거 알고 있었다 팀.
<laughs> 내려오게 어?
아 진짜 이거. 아 족버그 진짜.
nice, nice nice. 됐다. 어.
어.
역중력 걸리잖아. 나온다.
아이고야.
<laughs> 이번에도 안 들어가나 봐야 되겠다. 이거 진짜 꼴각이거든 이거.
<laughs> 말아 말아.
막을게 막을게. 나오지 마라 나오지 마라.
아니 씨발 진짜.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아니 근데 이거는 왜 내가 공을 뺏기고 쟤는 왜 넘어지는 거야?
네, 정규공은 나.
공사장 막고 있다 막고 있다.
못 막았다. 좆됐다. 빨리. 오.
아이고야, 디디 눌렀는데. <laughs> 절로 가냐.
내려가.
QA QA.
네, 여기서 막아둡니다.
어차피 올라옴. 어.
어.
이야. 어.
어.
아,
야야야 이거 토템이다. 이게 내가 토템이네.
Enemy.
와 이게
안 되지. 가자. 오케이.
밑에 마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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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이까 완료. 이까 완료. 이까 완료.
엉?
대역전극 대역전극. 오늘 메뉴 오늘 메뉴.
아 포터 씨.
아 퍼터시치. 아우.
Referee.
퍼터 한 번만 터졌으면 되는 건데. 안 되지 안 되지 마. 야, 왜?
아 씨발 이거 왜 반칙이야?
아이씨.
아니 진짜.
아니 지 혼자 허우적거리는 놈 하나에다가 같이 밀어서 허우적거리는 놈 하나인데.
미친놈아.
아니 저거 뭐 하루 종일 누워있어. 경기 뛴지
뭐야 이거?
에?
5분 지났는데.
<laughs>
<laughs>
<laughs> 아니 이거
선입력.
아니.
뭔데 이거. <laughs> 어?
선입력 됐어요. 선입력. <laughs>
아니 그 게임 시치님? 아오 피파 시치.
아니 우리 사이 개 안 맞는.
저기 누구 있어요? <laughs> 아까부터 왜 저기로 가냐 공이.
<laughs> 아니 투명인간 동수가 저기 있네. 가자 얘들아.
오호.
내가 이거 다 열어줬다.
오호.
때가 왔다. 무슨 때?
오호. 보잉.
못 넣을 때. 무슨 때?
보잉.
못 넣을 때. 그렇지. Good. Good good.
돌아 돌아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정신 차려라 얘들아.
됐다. 와 이거는 퓨 퓨.
야 이게
아니 진짜 뭐임. 오.
어 씨발. 아 씨발. <laughs>
안드레아 셰브첸코.
아니 씨발. <laughs>
방.
Hey 홍규,
ZD.
what are you do?
아.
시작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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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됐다. Oh shit.
오야.
오케이.
어, 야,
왜 뭐이가 그거 인가?
어어어.
그가?
예?
갱갱갱.
<laughs>
오우야. 반대서로 손목 박살 나갔다 오늘.
반덜살 반덜살 반덜
진짜 씨발. 그만해라 좀.
반덜살. <laughs>
<laughs> 씨발 이거 뭔데?
넣어봐 넣어봐 이거 돼요. 얘도 넣어 얘도 넣어.
ZD가 막으면 되지.
아 씨발 또 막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어?
아, 정신병 걸리겠다. 씨, 뭐야 저게?
<laughs>
아니 씨발.
오, 오연방은 씨.
호세리우. 빵.
이야.
이야, 이걸 막네.
야, 스퍼르 실러슨.
와, 나 진짜 저 헤딩에 알러지 생길 것 같아요. 헤딩 들어가는 꼬라지를 본 적이 없다.
야,
어휴, 씨발 진짜.
응?
진짜 저 헤딩이 너무 무서워요. 헤딩이 안 들어가요.
갖고 와.
<laughs>
갖고 와.
갖고 와.
어?
Nope. Nope.
야!
뭐야.
아니 씨, 덤블링을 해버리네 그냥.
야, 그냥 들어버리는데?
<laughs>
와우, 뭐야, 아무것도 안 눌렀는데 갑자기
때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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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갔다.
어.
와!
와, 이거 루니 그거 아님?
뭐야?
야! 디에고 포를란 뭐야?
아, 발리킥 개오지노.